자, 영상 시작 전에 앞서 제가 운영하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방 인원은 약 1,400명 이상이 있고요. 그리고 매일매일 종목 매수, 매도 추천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알파쿼크, 헌트, 왁스 3개 종목을 보유하고 있고요. 여기에 오늘 스와이프 종목 5%권에서 수익 청산 완료했습니다. 본방의 입장 조건은 일절 없습니다. 비용적인 부분도 없기 때문에 누구나 자유롭게 소통을 하면서 코인 거래하는 것이 취지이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본문 영상에 더보기란 누르셔서 입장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인 브리핑 해주는 라디오 코브라입니다. 네, 오늘은 현재 거래대금 상승률 모두 다 1위를 하고 있는 보라코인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보라코인은 이 카카오게임즈 자회사 코인으로 인터넷 기반 콘텐츠 비즈니스를 유통하고 사용자 활동을 촉진하는 데 목적을 둔 이런 탈중앙화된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보라코인은 탈중앙화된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side chain으로 보라체인을 연결한 이원화된 체인 구조인데요. 우선 카카오게임즈가 보라코인 발행사인 이 웨이투빗을 합병하면서 보라코인이 카카오코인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보라코인의 오늘 내용들을 보면 현재 카카오게임즈는 위 공시에 따르면 20억의 투자를 진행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최근 스포츠, 게임, NFT 신규 거래소를 개발하겠다는 내용을 천명했는데 그것에 맞게 블록체인 관련 투자를 지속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되고요. 요즘 P2E가 난리입니다. 요즘 P2E는 play to earn의 약자인데요. 게임하면서 돈 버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내가 게임을 해서 아이템을 얻으면 그게 돈과 직결되지 않고 아이템 매니아 혹은 아이템베이 등을 통해서 다시 한번 교환하는 과정이 필요했었죠. 하지만 이제는 정말 쉽게 코인을 직접 받아서 이걸 현금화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이런 시스템을 P2E 서비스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보라 발행사 프렌즈게임즈, 나부스튜디오와 합병했다는 내용이 오늘 5시 28분에 떴습니다. 카카오게임즈 그리고 보라코인과 비슷한 곳이 위메이드와 최근에 급등한 위믹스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건데요. 한국에서는 규제가 있기 때문에 소극적일 수 있지만 외국에서의 큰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보라코인은 국내 개발 코인이고 상장 거래소를 보시면 업비트, 코인원, 빗썸 세 군데밖에 없습니다. 대부분이 업비트에서 거래가 되는 이런 김치코인이기 때문에 이 정도 펌핑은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세력들이 펌핑해서 상승 중입니다 라고 말씀드릴 순 없기 때문에 이유가 될 만한 내용들을 찾아봤고요. 본 내용이 직접적인 급등 이유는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런 이슈도 있구나 정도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